경주 시작합니다. 부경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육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캉캉스텝 치고 나옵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라온 플래터와 일 번 달빛 위에, 한가운데서는 육 번 스테로패스까지 네 마리가 선두 다툼을 펼치고 있고, 팔 번 글로리 윈드와 삼 번 펫보이, 오 번 운주톱이 중위권 자리에 있고, 그 뒤를 사 번 아이엠 드리머와 십일 번 톱라인, 칠 번 이글파워, 십 번 청마의 질주 순으로 따릅니다. 삼 코너에 진입합니다. 안쪽을 차지하고 있는 말은 일 번 달빛 위에 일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이 번 라온 플래터가 바깥쪽 이 위로 따르는 가운데 육 번 스테로패스도 삼 위권 바깥쪽에 자리합니다. 일 번, 이 번, 육 번, 구 번 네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관심을 모으는 삼 번 펫보이가 안쪽 사, 오 위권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그 뒤를 오 번 운주톱과 팔 번 글로리 윈드, 사 번 아이엠 드리머 등이 중위권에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안쪽에는 일 번 달빛 위에 아직까지 앞서 있습니다. 안쪽이 열리자 구 번 캉캉스텝과 삼 번 펫보이가 선두권 싸움에 가세하고 있고, 바깥쪽에서는 이 번 라운 플래터와 육 번 스테로패스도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 번 달빛 위에 발걸음 무거워지는 사이 안쪽에서는 구 번 캉캉스텝, 바깥쪽에서는 이 번 라운 플래터와 육 번 스테로패스가 가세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구 번 캉캉스텝, 진겸 기수와 함께하는 구 번 캉캉스텝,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육 번 스테로패스, 김동현 기수 기승한 육 번 스테로패스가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. 육 번 스테로패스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구 번 캉캉스텝, 바깥쪽 십 번 청마의 질주입니다. 육 번, 구 번, 십 번, 육 번 스테로패스, 김동현 기수와 함께 육 번 스테로패스가 직선주로 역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부경 사경주 김동현 기수의 끝까지 독려하는 기승술로 육 번 스테로패스 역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십니다. 육 번 스테로패스가 바깥쪽에서 가장 앞섰고 안쪽에 구 번 캉캉스텝이 이 위로, 그 뒤를 십 번 청마의 질주가 따랐습니다. 육 번, 구 번 두 마리 앞서면서 복승식 사십.